안녕하시바. 소나기가 갑자기 내려가지고 소나기 그치고 산책 나왔어요. 근데 이거 보세요. 이 안개 보세요. 어떡해. <laughs> 습기가 장난이 아닙니다. 곰이탱이, 쪼꼬미, 탱이, 탱이랑 쪼꼬미도 산책 나왔어요. 여기 산책을 8시쯤에 나왔는데 갑자기 비가 막 쏟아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1시간 동안 차에 갇혀 있다가 이제 비 그쳐서 나왔습니다. 쪼꼬미, 쪼꼬미 산책 열심히 해요. 탱이 응아로 나왔어요. 비가 와서 조금 시원해진 거는 있는데 확실히 이제 장마라서 그런지 꿉꿉하다고 해야 되나? 응, 너무 습해요. 근데 온도는 좀 떨어졌어요, 비가 와서. 산책길에 불이 켜져 있어서 일부러 이쪽으로 온 거예요. 밤에 좀 늦게 올 때는 주로 이쪽에 와서 산책을 한답니다. 약간 미지의 세계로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야.
거의 좀비가
분위기가. 이제 계속 끝을 가다 보면은 이상한 나라 앨리스 같은 뭔가가 나올 것 같아.
좀비가
<laughs> 귀여워, 여우 귀여워. 월, 도깨비 같았어 방금. 삼깨비! <laughs> 시바깨비들! 그래 그래, 도깨비 같은 느낌이다. 가자. 지금 여우는 왼쪽으로 가고 싶고 꼬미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과연 어디로 갈 것인가? 어디로 갈까요? 그럼 꼬미 언니 쪽으로 가자. <laughs> 여우가 양보해줘. 옳지? 가자.
가자.
탱이 응아했어?
응, 했어.
곰이만 응아하면 되네. 쪼꼬미 응아. 이제 쪼꼬미만 응아하면 된다. 잘했다! 잘했다! 이제 치우고 가자. 치우고 가야 돼요.